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신경치료학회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발목을 삐끗할 수도 있고 또 레저를 즐기다 보면은 무릎 삐끗하고 그런 경우 있잖아요. 보통 보면 파스 붙이고 좀 찜질 좀 하고 그러면 좀 저절로 좋아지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어떨 때는 굉장히 오랫동안 잘 안 낫고 무척 아프고 그렇죠. 오늘 이 시간에는 그냥 파스 붙이고 그냥 버티면 그런 낫는 그런 경우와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지 되는 경우를 제가 가능하면 쉽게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인대 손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삐어가지고 병원을 가시잖아요. 보면은 인대가 좀 늘어졌어요. 인대가 좀 파열됐어요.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인대가 뭔지를 좀 알면 좋겠죠. 인대는 뼈하고 뼈 사이를 붙여주는 그런 기관이에요. 힘줄하고 조금 다릅니다. 힘줄은 근육이 붙는 부분이고요. 인대는 뼈하고 뼈를 단단하게 고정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인대 파열, 인대 염좌가 뭔지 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싹 지어보면 뼈하고 뼈 사이에 무릎 인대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게 십자인대입니다. 자, 인대 손상은요, 보통 이렇게 늘어지는 게 대부분이시고요. 부분적으로 파열이 되는 경우가 있고 완전히 끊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늘어졌냐, 부분적인 파열이냐, 완전히 끊어졌냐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냥 파스 붙여도 낫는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엔 병원에서 수술까지도 하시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병원에 가야 될 정도로 인대 손상이 심하다를 여러분들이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건 바로 엄청나게 붓는 겁니다. 제가 구글에서 찾아놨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오른쪽하고 왼쪽 확실하게 구별이 되죠. 병원에 가야 될 정도로 심각하게 인대 손상이 오잖아요. 그럼 이렇게 부어요. 뭐 이렇게 보시면 막, 막 부어 있는 게 막 보여요. 실제로 막 이렇게 붓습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거는 얼마나 빨리 붓느냐입니다. 여러분들이 딱 하고 한번 삐끗했어요. 삐끗하자마자 단시간, 한두 시간 혹은 수시간 안에 갑자기 쫙 하고 부어오릅니다. 무릎이 됐건 발목이 됐건 손목이 됐건 어디나 똑같습니다. 갑자기 빨리 부어오르면 빨리 병원을 가보셔야지 됩니다. 인대 손상 치료는요, 정도에 따라 조금 다르겠죠. 첫 번째, 그냥 파스 붙이고 낫는 경우가 있습니다. 파스만 붙여도 낫는 경우에는 그냥 움직이는 게 좀 뻑뻑하고 살짝 부어있고 뭐 그런 정도가 되죠. 그때 파스 붙이고 한 이 주 정도만 절뚝절뚝 불편하게 좀 지내시면 저절로 좋아집니다.
염려스러울 정도로 인대 파열이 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사진상에 나오죠. 이런 경우에는 어, 대부분 깁스를 합니다. 깁스를 하는데 이게 만성적으로 계속 자꾸 삐고 자꾸 다치는 그런 분들은 깁스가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처음 다치는 분들 있죠. 처음 삐끗하시는 그런 분들은 깁스를 보통 많이 권유를 합니다. 파열이 완전히 됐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수술을 권유드립니다. 관절이 불안정해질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면요, 거기에 따라서 전문의 선생님이 이거 수술하자라고 얘기를 하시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몸이 가장 좋은 치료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대가 회복되는 그 과정에 대해서 아주 그 잘 나온 그 애니메이션이 있더라고요. 그걸 좀 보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 이미지에서 보실 거는 바로 오른쪽입니다. 여기 보시면 phase 원, phase 투, phase three가 있는데 인대가 회복되는 그 과정이에요. 이 단계가 있습니다. 단계가 있고 밑에 보시면 일 단계는 칠십이 시간, 그리고 이 단계는 육 주 이상, 삼 단계는 일 년 혹은 그 이상의 기간이 필요하다라고 나왔죠. 이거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동일합니다. 여기 오른쪽 이미지 보시면요, 적극적인 치료를 했을 경우고 밑에 거는 적극적으로 치료하지 않은 경우에 그런 이미지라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phase 원 지나갈 때까지는 비슷한데 조금 촘촘해 보이죠. 두 번째 갈 때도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 그런데 세 번째로 넘어갈 때 보면 착 보시면 여기는 어느 정도 좋아지다가 멈추잖아요. 그리고 적극적으로 치료했을 때는 좀 더 촘촘해지죠. 이게 조직을, 어, 이렇게 표현을 해 놓은 건데 실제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촘촘하게 회복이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인대가 파열되면 자연스럽게 내추럴 힐링, 자연 회복이 되긴 됩니다. 그냥 악으로 깡으로 버티면서 해도 좋아지긴 해요. 그런데 그럴 경우에는 품질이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적극적으로 치료했을 때는 품질이 좀 잘 나옵니다. 그나마 품질이 잘 나와도 대략 건강한 인대에 비해서 팔십 퍼센트 이내로 좋아져요. 그 얘기 힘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인대 파열이 오거나 삐끗하시잖아요. 그럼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게 여러분들한테 훨씬 유리해요. 그렇게 안 하면요, 관절을 잡아주고 인대 힘이 떨어져 가지고 자꾸 여러분들이 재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관절의 불안정증이라는 더 골치 아픈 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주 제가 질문을 많이 받는 내용인데요. 인대 파열되면 수술 무조건 해야지 되나요? 라는 그런 얘기거든요. 여러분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완전히 파열이 돼서 관절이 너덜너덜 덜렁덜렁 거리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인대 수술하는 게 나아요. 수술하지 않고도 좋아지는 그런 사례가 워낙 많고, 또 수술 후 예후나 수술하지 않은 예후나 거의 비슷한 그런 정도도 꽤 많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은 정말 신중하게 고려해 보시고, 마찬가지로 전문의 선생님들께서도 수술은 아주 신중하게 여러분들에게 권유를 하실 겁니다. 수술을 하느냐 마느냐에 대한 결정은요, 관절이 불완전할 것이냐, 그냥 수술 안 해도 저절로 견고해질 것이냐에 따라 가지고 결정을 하시게 됩니다.
만약에 수술 얘기를 들으시게 되면 이곳저곳 여러 군데 병원을 좀 다녀보시면서 자문을 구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수술과 관련해서는 이 얘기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수술의 목적은 인대 파열된 부분을 묶어주는 게 중요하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이게 묶여지지 않고 너덜너덜해지면 관절이 불안정, 삐그덕삐그덕거리기 때문에 삐그덕삐그덕거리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다쳐요. 계속 아프고 계속 불편한 여러분들의 삶의 질에 문제가 된다. 즐거운 레저를 못 하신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저희 학회에서 어떻게 인대 손상 환자를 치료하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빨리 움직일 수 있게 하고 안 아프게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술한 자국 보이시죠? 이 발목을 좀 심하게 삐셔서 인대가 완전히 파열이 되셔가지고 수술하고 깁스하고 깁스 후 이틀 지나고 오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봤을 때 발도 좀 띵띵 부어있고 체중 지지가 안 되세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절뚝절뚝 걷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걷습니다. 자, 이분 치료 다 된 결과 한번 볼까요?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은 처음에 비하면 뭐 굉장히 잘 걷죠. 이게 첫날 치료예요. 대단히 중요하죠. 자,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어, 수술 혹은 염좌가 왔을 때 당일날 걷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인대의 빠른 회복을 위해서는요, 가능하면 최대한 빨리 움직여줄 수 있게 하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 움직일 수 있게 해놓고 splint를 착용, 캐스트를 하는 게 참 중요해요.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처치, 재활을 한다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절대 못 걸어요. 여전히 클러치 밟고 절뚝절뚝 걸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전기신경치료라는 게 아주 희한한 게요, 통증을 조절하는데 아주 탁월화돼 있고 운동 치료하는데도 굉장히 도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을 줄 수가 있을 겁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정도에 따라 다르지만 애지간한 염좌는 그냥 여러분 파스 붙이고 버티면 저절로 낫습니다. 그런데 가능하면 병원의 치료를 받으시는 게 나아요. 왜냐하면 치료가 다 되고 난 품질이요, 좀 질이 좀 틀립니다. 치료를 받았을 경우에 조직이 촘촘함하고 그냥 생으로 악으로 깡으로 버텼을 때 조직이 촘촘함은 질이 다르거든요. 엉성하잖아요. 그래서 치료를 꼭 받으시라고 말씀드려요. 어떤 치료를 하든지 병원 치료를 받으시는 게 참 중요한데, 기왕 받을 거면 좀 빨리 움직일 수 있고 빨리 안 아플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그런 치료를 먼저 받아보시는 게 여러분들이 좀 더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짧게 하려도 이렇게 시간이 걸리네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병원의 자문을 잘 받으셔서 치료 잘 받으시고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